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빅 다이아 퀼팅 숄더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노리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제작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죽에 붙이는 숫자 스티커는 안내서에 표기된 가죽 번호에 따라서 가죽의 안쪽 면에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가죽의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의 겉면은 바느질 구멍이 크고 선명하며 가죽의 안쪽 면은 바느질 구멍이 작고 흐릿합니다. 일 번과 이 번 가죽을 보면 겉면은 색이 더 진하고 광택이 나며 안쪽 면은 색상이 흐리고 광택이 적습니다. 바느질 구멍을 피해서 가죽 안쪽 면에 숫자 스티커를 붙이고 시작해주세요. 삼 번 가죽 두 개와 사 번 가죽 두 개를 준비해줍니다. 두 가죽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하고 사 번 가죽을 삼 번 가죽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구멍 위치를 맞춰보면 삼 번 가죽이 사 번 가죽보다 양쪽으로 바느질 구멍이 하나씩 더 있습니다. 이 구멍은 매듭용으로 사용되어집니다. 두 가죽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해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위에 부분의 바느질선을 제외한 세면의 둘레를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사 번 가죽 세면의 둘레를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아홉 배인 이백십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삼 번과 사 번 가죽을 두 번씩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알려드린 길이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실은 이렇게 알려드린 길이에 알려드린 배수로 계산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저희는 가죽 색상과 구분하기 위하여 회색 실을 사용하였습니다. 실제 반제품 패키지에는 가죽과 동일한 색상의 실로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늘 두 개를 이용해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 양쪽에 바늘을 끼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줍니다. 실을 조금 당겨주세요. 당긴 실을 책상 위에 놓고 바늘로 실 중간을 찔러서 통과해줍니다.
실의 바늘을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짧은 실을 바늘 구멍 방향으로 당기고 바로 긴 실을 당기면 실이 빠지지 않게 매듭 지어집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 실에도 바늘을 끼워주세요. 실 양쪽에 바늘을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 번 가죽을 삼 번 가죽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처음과 마지막에 두 땀이 두 번씩 바느질돼야 하기 때문에 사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해서 위의 방향으로 바느질해줍니다. 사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과 삼 번 가죽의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합니다. 바늘을 반만 통과해서 바느질 구멍을 고정하고 아래 부분의 바느질선이 잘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바늘을 마저 통과하고 두 개의 바늘을 잡아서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삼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과 사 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한 땀 바느질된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다시 아래 바늘을 삼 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위로 두 땀을 바느질했습니다. 이어서 아래 방향으로 쭉 바느질해주세요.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줍니다. 올려온 실 중간에 다른 바늘이 통과하지 않도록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잡아주세요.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두 땀이 두 번 바느질된 모습입니다. 이어서 아래 방향으로 쭉 바느질해주세요.
지금 배운 바느질은 포니 없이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라는 바느질 기법입니다. 새들 스티치는 올이 잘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바느질되어서 가죽 공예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바느질 기법이니 잘 배워두세요. 바느질할 때 주의할 점은 밑에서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되며, 같은 구멍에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줘야 바늘땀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고르게 바느질됩니다. 바느질할 때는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면 초보자도 예쁘게 바느질을 할 수 있습니다. 실이 길어서 서로 엉킬 수 있습니다. 실을 잘 정리하면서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하고 실마감을 위해서 위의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바늘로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정돈해주세요. 실을 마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순간접착제와 라이터를 이용하여 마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실은 순간접착제를 이용하고 왼쪽 실은 라이터를 이용해서 마감해 보겠습니다. 먼저 순간접착제를 이용하여 오른쪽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바짝 잘라줍니다. 순간접착제는 실에 바로 떨구지 말고 작은 뚜껑이나 접시가 있다면 그곳에 한두 방울 떨궈 사용해줍니다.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접착제를 살짝만 묻혀서 실이 겹친 부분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순간 접착제가 가죽에 묻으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죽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발라주세요. 순간 접착제로 마감한다면 두 실을 모두 잘라서 마감하면 됩니다.
순간 접착제가 마르면 쪽가위 뒷면으로 눌러서 정돈해주면 좋습니다. 다음은 라이터를 이용하여 왼쪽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쪽가위로 실을 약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라이터를 켜고 가죽이 타지 않도록 천천히 실을 녹여서 몽글몽글해지면 라이터 뒷부분으로 눌러서 고정하면 됩니다. 구성품에 포함된 실이 왁스사기 때문에 불에 녹아서 아래의 실과 접착됩니다. 마감할 때는 두 실을 모두 잘라서 마감하면 됩니다. 두 가지 마감 방법 중에 본인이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실을 마감해주세요. 이렇게 바느질의 기본 단계를 배우면서 첫 번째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나머지 삼 번과 사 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추고 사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해서 위로 두 땀을 바느질해주세요. 위로 두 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일 번, 이 번 가죽과 삼 번, 사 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바느질한 삼 번 가죽을 일 번과 이 번 가죽의 윗부분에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일 번과 삼 번 가죽의 안쪽 면을 맞붙이고 일 번 가죽의 덮개를 삼 번 가죽 위에 올려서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하는 겁니다. 한쪽 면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네 배인 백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구멍 위치를 맞춰보면 일 번 가죽이 삼 번 가죽보다 양쪽으로 바느질 구멍이 하나씩 더 있습니다. 이 구멍은 매듭용으로 사용되어집니다. 두 가죽의 안쪽 면을 서로 맞붙이고 일 번 가죽 사이에 삼 번 가죽을 끼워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삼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과 일 번 가죽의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삼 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과 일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다시 아래 바늘을 일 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쭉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이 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삼 번 가죽을 이 번 가죽 사이에 끼우고 삼 번 가죽의 세 번째 구멍과 이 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작업자 쪽으로 두 땀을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바느질을 이어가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일 번과 이 번 가죽의 아래 부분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네 배인 백육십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두 가죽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하고 일 번 가죽을 이 번 가죽 위에 올려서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해 줍니다. 바느질 방향은 본인의 기호에 따라서 선택해 주세요. 전과 동일하게 시작과 마지막에서 두 땀을 두 겹으로 바느질해야 하므로 두 가죽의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아래 부분의 안쪽 면이 맞붙도록 양쪽 면을 접어서 바느질할 겁니다. 한쪽 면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두 배인 팔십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안쪽 면이 위를 향하게 놓고 안쪽 면에서 바느질해줍니다. 모든 바느질이 끝나면 가방을 뒤집어 줄 겁니다. 가죽의 겉면을 맞붙여서 바느질하고 양쪽 가죽의 가운데 부분은 영상처럼 이렇게 맞붙여줍니다. 두 가죽의 옆면을 바느질해야 하니 주의해서 바느질해야 합니다. 바느질한 아래 부분을 위쪽에 놓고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의 각진 부분을 기준으로 가죽의 겉면이 맞붙도록 접어서 두 겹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오른쪽 가죽의 마지막 구멍에서는 왼쪽 가죽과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 전까지 바느질했다면 반대편 가죽의 첫 번째 구멍과 마지막 구멍의 겉면이 맞붙도록 붙이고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오른쪽 가죽의 마지막 구멍과 왼쪽 가죽의 첫 번째 구멍을 맞붙이면 됩니다. 두 가죽을 같이 바느질하지는 않습니다. 바늘을 오른쪽 가죽의 마지막 구멍으로 통과해서 겹쳐서 바느질한 부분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합니다. 세 겹의 가죽을 통과하는 겁니다. 다른 바늘은 겹쳐서 바느질한 부분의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왼쪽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합니다. 겹쳐서 바느질한 구멍에 두 바늘을 통과하고 각각 다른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통과하는 겁니다. 양쪽 실을 당기면 자연스럽게 두 가죽이 맞붙는 모양이 나옵니다. 이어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왼쪽 가죽의 두 번째 구멍도 같이 통과해줍니다. 잘 보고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양쪽 실을 잘 당겨주면 두 가죽은 자연스럽게 맞붙여졌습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일 번과 이 번 가죽의 옆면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한쪽 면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네 배인 백사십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두 가죽의 겉면을 서로 맞붙이고 안쪽 면이 바깥을 향한 채로 바느질해줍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추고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줄 겁니다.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죽의 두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아래 바늘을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양쪽 실을 당겨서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매듭 지어줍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양쪽 실을 당기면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졌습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아주세요. 이어서 반대 방향으로 쭉 바느질하면 됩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도 동일하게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한쪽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해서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가방은 조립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가방을 뒤집어 주세요. 가방 안으로 손을 넣고 아래의 코너 부분부터 눌러서 당겨주면 쉽게 뒤집어집니다. 내부 포켓은 가방 안쪽으로 넣고 바느질한 부분을 손으로 만져서 가방의 모양을 잡아주면 빅 다이아 퀼팅 숄더백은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